영적 싸움의 날이 다가왔을 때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영적 싸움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셨습니까? 이 싸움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가 이미 약속된 전쟁입니다. 첫째, 영적 싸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당신의 무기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며 영적 무기를 준비하십시오. 둘째, 기도는 영적 싸움에서의 방패입니다. 하루라도 기도를 쉬는 것은 방패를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전심으로 기도하며 하늘의 능력을 붙드십시오. 셋째, 영적 싸움에서는 고립되지 마십시오. 믿음의 동역자들과 교제를 나누고 중보기도를 함께 드리며 서로 격려하십시오. 교회 공동체 안에서 힘을 얻으십시오. 영적 싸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승리가 예정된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승리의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